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Q5 English입니다. 오늘은 수동 불가 이렇게 제목을 띄웠는데요. 그것이 어떤 것인지 하나하나씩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My son resembles my wife. 나의 아들은 아내를 닮았다 이 소리인데요. 이 resemble이라는 게 닮다라는 동사죠. 그러면 이 닮다라는 동사가 의지가 있나요? 예를 들어서 제가 뭐 미국의 유명한 배우 브래드 피트, 잘생긴 배우죠. 그 배우를 닮으려고 무슨 노력을 다해도 불가합니다. 즉 resemble이라는 것은 저의 의지와 무관합니다. 상태죠. 또 노력한다고 해서 막 5분, 10분, 뭐 1시간 내에 닮아지고 이런 거 아니죠. 따라서 동사가 의지 동사가 아니기 때문에 수동이 불가합니다. 즉 is resembled는 있을 수가 없는 거죠. 자, resemble이라는 말은 look like 또는 appear like 하는 식으로 누구처럼 보인다 해서 역시 look like나 appear like도 수동은 가능하지 않습니다. 불가한 거죠. 확인해 보시고요. An accident occurred at the intersection 했는데요. 한 사고가 발생했어요. 어디서? Intersection, 교차로란 얘기죠. 그 section 할 때 sect가 나누다라는 그 어원을 갖게 돼요. 그래서 inter는 사이, 간, 뭐 이 정도 해서 그 사이에 끼어들어 나눈다. 그래서 이제 intersection 교차로라고 하는데, 자, 사고가 발생했어요. 어디서? 교차로에서. 이 발생하다라는 것은 누가 발생시키려고 일부러 노력하는 개념이 아니라 자연 발생적으로 일어나거든요. 그리고 이 동사는 따라서 의지가 없습니다. 무의지 동사죠. 그리고 목적어도 없죠. 즉 목적어라는 게 어떤 동작을 취했을 때 그 동작의 결과를 받는 것인데 그것도 없어요. 즉 수동 불가합니다. Was occurred 불가능한 표현이죠. 비슷한 표현으로 happen, take place, 물론 이제 과거로 해야겠죠. 이러한 표현들도 일어나다, 발생하다 뭐 이런 뜻인데 절대 수동이 불가합니다. It cost me $50 to have my bike fixed 했죠. Cost는 나에게 비용이 들다. 자, 비용이 얼마가 든다라는 거 의지 아니죠. 문법상으로 물론 me가 목적어지만 의지가 없어요, 동사가. 따라서 이 cost, cost란 동사도 수동이 불가합니다. 즉 was cost 없죠.
왜 이거 was를 했을까요? it 다음에 만약에 현재였다면 costs, 3인칭 단수가 되겠죠. 하지만 그냥 cost가 된 걸로 봐서는 과거형입니다. cost는 동사 변화가 cost, cost, cost 이렇게 되죠. 그리고 뒷부분에 네, 불가능합니다. 수동이. 그 다음에 have, 사물, pp 이렇게 썼죠. have my bike fixed. 그럼 내가 자전거를 고치는 게 아니라 누구에 의해서 자전거가 고쳐지도록 시킨다. 즉 수리 맡긴다는 뜻이죠. 자, 오늘의 마지막 문장입니다. Water consists of hydrogen and oxygen 했는데요. 물은 hydrogen 하면은 수소죠. oxygen 하면 산소죠. 그러면 물은 산소와 수소, 수소와 산소로 이루어져 있다. 이 consist of라는 것은 무엇으로 이루어진다라는 동작이 안 되는 동사입니다. 이건 그냥 상태 동사로 들어가거든요. 따라서 be, 즉 is consisted of 이런 표현은 없습니다. 하지만 be made up of 또는 be composed of는 역시 of 이하로 구성되다라는 뜻인데 이러한 동사들은 기본적으로 make라든가 compose가 동작적 의미를 갖게 되거든요. 의지적 의미를 갖기 때문에 이것들은 능동도 되고 수동도 됩니다. consist of가 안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오늘 여러분과 함께 수동 불가라는 표현 네 가지만 알아봤는데 이거 외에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원리는 동일합니다. 결국 의지동사가 아닌 경우, 그 다음에 목적어가 없는 경우 수동이 아예 안 된다는 거죠. 자, 그래서 이렇게 수동태 불가 표현을 알아봤고요. 우리 다음 시간에는 그럼 늘 능동으로만 써야 되는 표현들, 오늘과 궤가 같겠죠. 같은 궤를 달리는데 그것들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